기자수첩 안지용입니다. 현역가왕2 이제 단 1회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남성편의 탑7이 이제 곧 탄생을 하는데 13% 안팎의 높은 시청률을 구가하면서 화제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가 탑3 누가 우승권인지 예측을 해볼까 합니다. 앞서 저희 올댓스타가 참 많이 맞췄습니다. 탑10으로는 10명을 꼽았는데 정확히 그 10명이 지금 겨루고 있습니다. 여기서 3명이 떨어지고 탑7이 남을 건데 저희는 탑7으로 박서진, 김준수, 최수호, 진해성, 환희, 강문경 그리고 신승태를 꼽았습니다. 마음이 혹시 바뀌었냐고요? 솔직히 결승 1차전까지 <laughs> 보고 나니까 살짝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저희 좀 수정할게요, 이거는 좀 후지잖아요. 저희는 원래 예측했던 탑7을 그대로 밀고 나갈 거고요. 그리고 궁극적으로 진선미는 누구일지를 오늘 이 시간에 점쳐보겠다는 겁니다. 자, 결승 진출 성적을 보면은 1위는 강문경이었어요. 그리고 신승태, 환희, 진해성, 김준수, 신유, 김수찬, 박서진, 최수호의 순이었고 에녹이 11호 막차를 탔습니다. 탑7으로 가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요? 저는 막장전 성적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대국민 응원투표, 마지막으로 플러스 알파가 필요합니다. 자, 플러스 알파가 뭔지는 뒷부분에 말씀을 해드릴 거고요. 막장전이 왜 중요하냐고요? 이게 미스터 트롯 시리즈로 얘기하면 일종의 대장전이거든요. 임영웅, 송가인 둘 다 대장전에서 우승을 해서 팀을 전원 결승으로 이끌었고 최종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결국은 솔로 대결입니다. 팀전에서 아무리 잘해도 개개인이 훌륭하지 않으면 마지막 싸움에서 결승전에서는 두각을 보일 수 없어요. 그래서 막장전 성격이 굉장히 저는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그럼 막장전에서 칭찬받은 사람 누굴까요? 13위에서 7위로 껑충 뛴 박서진 씨를 비롯해서 김준수, 강문경, 진해성, 신유, 신승태 이런 분들이 굉장히 많은 호평을 받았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대국민 응원 투표가 더해졌죠. 준결승까지의 성적을 보면은 재하가 140, 박서진 130, 김수찬 120, 최수호 110, 진해성 100, 에녹 90, 신승태 80, 강문경 70, 환희 60, 김준수 40, 신유 10이었습니다. 여기서 1위를 하던 재하가 빠졌죠. 자, 9주차까지 보면은요, 3주차부터 9주차까지는 박서진이 1위였고요. 2위 혹은 3위로 왔다 갔다 하던 재하가 빠지면서 김준수가 2위, 김경민, 노지훈까지 빠지면서 진해성이 3위입니다. 그래서 10주차를 보면은 1위가 박서진, 2위가 김준수, 3위가 진해성입니다. 이들이 대국민 응원투표에서는 성적이 높은 편이라는 거죠. 자, 그럼 이런 것들을 다 고려한 상태에서 결승 1라운드 성적은 어땠을까요? 굉장히 많은 이변이 발생했습니다. 와, 이거 정말로 어마어마한 싸움이구나 라는 게 느껴졌는데, 일단 일단 1라운드는 최초로 현역가왕2에서 선보이는 신곡들로 대결을 펼쳤습니다. 현역들과 짝을 이룬 스타 작곡가들이 특별심사위원으로 참여했고요. 연예인 판정단 점수 630, 작곡가 판정단 점수 70, 국민 판정단 점수 400점으로 총 1100점이었습니다. 10위부터 역으로 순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처음 나오는 사람이 기준이 되고 그 사람보다 잘했다 못했다로 점수를 주니까 첫 번째 사람일수록 더욱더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 그게 에녹이었죠. 에녹은 원래 준결승 방출 후보였다가 막차를 탔죠. 이날 에녹은 무조건 앞으로 가야 한다, 더 이상 뒤는 없다라면서 결연한 의지를 피력했고요. 유레카의 대전역 블루스를 골랐습니다. 애절한 감성을 담아서 뛰어난 연기력과 함께 고음을 폭발시켰는데 점수는 876점, 1위였습니다. 본인까지밖에 안 주셨으니까 당연히 그때는 1위겠죠. 두 번째 주자는 최수호입니다. 위종수 작곡가의 너 티야 라는 노래를 불렀는데 최수호 씨가 이건 내 스타일 노래인데 라는 대성 씨의 질투를 받기도 했습니다. 830점을 받아서 에녹 씨보다는 밑이었습니다. 다음 박서진, 정의송 작곡가의 남도 가는 길입니다. 굉장히 웅장한 느낌이었는데 그동안 보여드리지 않았던 진한 장르와 낼 수 없던 보이스 컬러를 내보자 이런 생각으로 골랐다고 밝혔습니다. 설운도 씨는 박서진이라는 사람이 이런 면도 있어 라는 칭찬을 했고요. 하지만 779점에 그치면서 1위로는 올라서지 못했습니다. 네 번째는 김수찬, 김영호 작곡가의 흥부가 언제를 불렀습니다. 어떤 곡을 만나도 김수찬화시키는 능력이 탁월하다라는 평을 받았지만 점수는 776점에 그쳤고요. 다음 신유, 설운도의 그대와 삼바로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었던 삼바의 남자로 거듭났습니다. 결승전에서 나름의 히든 카드를 뽑은 거죠. 자, 신유의 고정관념을 깰 수 있는 가장 좋은 무대였다는 극찬이 이어졌음에도 점수는 758점, 700점대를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김준수는 송광호 작곡가의 싹 다 잊고 한 잔. 이게 술과 관련된 노래잖아요. 어떤 노래가 있죠? 박현빈 씨의 곤드레 만드레가 있죠. 그 이후 갖고 싶은 노래를 처음 만난 것 같다라는 호평까지 받았는데 점수는 829점, 800점대는 갔지만 에녹은 넘지 못했습니다. 다음은 윤명성 작곡가의 불나방을 고른 진해성, 남성미와 귀여움, 카리스마와 섹시미를 모두 보여줬습니다. 모든 부분이 딱 맞는 완벽한 무대라고 극찬이었음에도 798점, 800점대에 2점 모자랐습니다. 이게 정말로 결승전 가니까는 다들 기대치가 높아지고 기준점이 굉장히 높아진 거죠. 환희는 류선우 작곡가의 울티마 노체로 차별화된 무대를 꾸몄습니다. 이게 스페인어로 마지막 밤을 뜻하는 표현인데 환희는 꼭 완뽕일 필요가 없다 라면서 트로트에다가 굉장히 매혹적인 감성을 넣었습니다. 근데 이게 마지막에 삐끗했던 느낌일까요? 환희 씨는 항상 안정된 점수 상위권 유지해왔는데 745점, 최하점에 그쳤습니다.
다음 신승태, 류선우 작곡가의 증거로 숨겨놨던 개그감을 대방출했습니다. 신승태 씨는 무대를 안 서면 병날 사람 같아요 라는 극찬과 함께 에녹과 가장 근접한 점수를 받았어요. 하지만 7점 차로 점수가 좀 더 낮았고 1위 탈환은 하지 못했습니다. 마지막 강문경, 김영호 작곡가의 팽이, 뽕신이라 불리는 그의 장점을 다 발휘를 했습니다. 대성은 보법이 다른 분이다, 클래스가 다르다, 이런 느낌이죠. 그런데도 837점에 그쳤습니다. 자, 그래서 결승 1라운드 점수를 보면은 에녹이 첫 순서에 나왔는데 마지막까지 그를 넘는 사람이 없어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여기에 베네핏 100점이 더해지니까 에녹의 점수는 976점이었고요. 나머지 2위는 신승태, 3위 강문경, 4위 최수호, 5위 김준수, 6위 진혜성, 7위 박서진. 여기까지가 결승 1라운드 기준 top 7입니다. 8위 김수찬, 9위 신유, 10위 환희. 자, 이렇게 놓고 보면은요, 제가 꼽았던 사람 중에서는 환희 씨가 top 7에 들지 못하는 상황이 됐던 겁니다. 1라운드는 끝났어요. 되돌릴 수 없습니다. 그럼 2라운드에서는 관전 포인트가 뭐가 되고 과연 누가 역전을 일굴 수 있을지를 들여다볼게요. 25일 생방송으로 진행이 되는데 2라운드 얼마든지 뒤집을 수 있습니다. 왜냐면은 1라운드 점수가 1100점이었죠. 2라운드는 3배가 넘는 3900점이 걸려 있습니다. 또 중요한 거, 결승전 2라운드에서는 19일 공개된 이 1라운드 신곡 음원의 스트리밍 점수 그리고 실시간 문자 투표가 더해집니다. 신곡 음원의 스트리밍 점수, 이게 무슨 얘기일까요? 결승 1라운드의 결과가 계속 따라 붙는다는 거예요. 이때 노래가 얼마나 좋았느냐, 잘 불렀느냐. 그래서 그 순간에 그 노래를 듣고 평가를 내린 심사위원 외에도 이 노래가 발표된 뒤에 들어보고 대중이 좋으면은 엄청나게 찾아 듣겠죠. 몇 번 돌려들을 수도 있고요. 점수가 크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만큼 공정성을 기하기 위해서 다양한 항목에 가산점을 부여한다는 겁니다. 현재 1위부터 10위까지의 점수차, 1위는 976점, 환희는 745점, 231점 차인데 2라운드 총점이 얼마라고요? 3,900점입니다. 즉 231점의 점수차는 2라운드 총점의 10분의 1도 미치지 않아요. 제가 볼 때 1라운드 성적 큰 의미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워낙 지금 실력이 상향 평준화됐기 때문에 마지막에는 10점, 20점으로 순위가 바뀔 수 있거든요. 이 경우에는 1라운드 231점이 꽤 크게 작용을 하겠죠. 자, 그래서 저희 올댓스타가 꼽은 현역가왕2 탑3는 누구냐? 막장전에서 보여준 역량, 대국민 응원투표. 마지막 플러스 알파가 뭐냐면요, 수년간에 걸쳐서 다져진 저희 올댓스타의 촉입니다. 여러분 이거 무시하시면 안 돼요. 저희 현역가왕 탑10 다 맞췄습니다. 전원 다 맞췄어요. 이 예지력까지 더해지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역대 가장 어려웠어요. 왜냐면 다들 너무 꾼이 됐어요. 노래도 잘 부르지만 그때그때 순발력 있게 정말 변신을 잘했거든요. 자, 이런 변수까지 고려했을 때 제가 꼽은 탑3는, 이거 진짜 어렵다. 진짜 어려워요. 진짜 어렵다. 자, 가겠습니다. 탑3의 한 명, 일단 저는 박서진 씨를 꼽겠습니다. 일단 무대가 장구 없이, 이번 사실 현역가왕2에는 장구 치는 박서진 씨 거의 못 봤어요. 장구의 신이 아니라 그냥 가수 박서진으로서 또 한 번 알을 깨고 나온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서진 씨가 마지막에 또 단단한 팬덤까지 힘을 보태면은 무난하게 탑3에 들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러면 나머지 두 명은 누가 될까요? 일단 저는 한 명은 김준수 씨를 꼽겠습니다. 김준수 씨는 국악을 기반으로 해서 굉장히 탄탄하게 실력이 다져져 있죠. 중간에 굉장히 크게 아파서 본인이 기권할 생각까지 하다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막판에 절치부심을 할 것으로 보이고 워낙 무대 경험이 많거든요. 결승전 마지막 순간에 빛나는 무대를 한번 꾸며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뽑는 탑3 마지막은 강문경 씨입니다. 이분이 트로트 오디션 우승자 출신입니다. 근데 우승한 후에도 10년 동안 거의 활동을 안 했어요. 그 이유는 아직도 본인을 수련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했는데 일종의 산에 들어갔다가 이제는 득도하고 내려왔다는 거거든요. 뽕신이란 별명이 붙어 있습니다. 이분이 분명히 기존 다른 트로트 가수는 갖지 못한 그 절실함, 게다가 남녀의 경계를 허문 듯한 무대가 주는 매력이 확실합니다. 전 그래서 마지막 한 자리는 강문경 씨. 그래서 제가 꼽은 탑3는 박서진, 강문경, 그리고 김준수입니다. 그런 얘기 있잖아요. 과정엔 최선을 다하고 결과는 하늘의 뜻이다. 저도 하늘의 뜻에 맡겨보겠습니다.
이왕이면 우승자까지 한번.
아, 우승자요? 우승자는 저는 오히려 top3 뽑는 것보다는 쉽게 얘기할 수 있겠어요. 저는 우승은 박서진 씨요. 왜냐면 박서진 씨가 미스터 트롯 2 때 한이 있잖아요. top 7에도 들지 못했고 그때는 손이 떨릴 정도로 정말로 절실했다는 느낌인데 요즘은 무대를 즐긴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사실 즐기는 사람은 이길 수 없다고 그러잖아요. 저는 박서진 씨가 등수를 떠나서 마지막까지 무대를 즐길 것 같고요. 그 결과는 우승으로 돌아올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